안녕하세요, UncleLoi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손오공에서 나온 빗 더 플러쉬 게임 장난감입니다. 물을 맞으며 아이들과 재밌게 놀아주기 좋은 장난감입니다. 성인들도 재밌게 놀 수 있습니다. 아이들과 놀면서 생긴 팁도 있으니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제품 구성은 본체 바닥 부분이 있고 그 위에 구성품들을 끼우면 됩니다. 바닥 본체 안에는 이렇게 표시 지점까지 물을 넣을 수 있습니다. 네 가지 색상별로 벌레 구슬이 여덟 개씩 있고 머리밴드와 벌레 구슬을 잡는 자석 뚫어뻥도 네 가지 색상별로 있습니다. 자석 뚫어뻥 끝에 자석이 있어 구슬을 붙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구슬을 넣으면 상대방에게 물이 발사되는 줄 알았는데 일정 시간 이후 모든 노즐에서 물이 나왔습니다. 물을 맞으며 변기통이 멈추기 전까지 구슬을 넣으면 됩니다. 그런데 자석 뚫어뻥이 제품 설명서와는 다르게 조금 휘어져 있어 드라이어 등으로 열을 가해 모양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머리밴드와 자석 뚫어뻥을 연결할 때는 머리밴드 결합 부분에 이렇게 T자 모양으로 돌출된 부분 쪽으로 결합해서 아랫부분 걸쇠 부분이 정확히 나와야 합니다. 이제 놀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세팅을 하고 구슬이 움직이면 변기통이 멈출 때까지 머리에 쓴 자석 뚫어뻥으로 자신의 색상과 맞는 구슬을 붙여서 점프대를 이용해서 구슬을 가장 많이 변기통 안으로 넣는 사람이 우승을 합니다. 제한 시간은 삼 분입니다. 그리고 이 분 삼십 초부터 변기통이 멈출 때까지 삼십 초간 물이 계속 나옵니다. 물을 맞으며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구슬을 넣으면 됩니다. 자세한 놀이 방법은 설명서를 보시면 되고 아이들 연령이나 상황에 맞게 변형해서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점프대로 구슬을 넣는 게 꽤 어렵습니다. 여러 번 해서 감을 익혀야 하는데 어린 아이들에게는 조금 힘들어 저는 이렇게 블록으로 어느 정도 힘 조절이 가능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도 아이들이 힘 조절이 어려워 어른들은 점프대를 이용해 구슬을 넣고 아이들은 그냥 자석 뚫어뻥으로 구슬을 잡으면 손으로 넣게 했습니다. 그리고 놀다 보니 제품 사진처럼 자석 뚫어뻥을 구부려 놓으면 구슬을 잡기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게임의 속도가 거의 안 나서 다시 자석이 있는 머리 부분을 이렇게 앞으로 향하도록 구부렸습니다. 이렇게 하면 구슬을 잡을 때 조금 더 편하고 게임에도 속도가 붙습니다. 보기에는 민망해 보이지만 실제 게임을 하는 동안 재미가 있었고 특히 물이 나올 때는 아이들이 너무 재미있어 했습니다. 수건은 필수로 챙기셔야 합니다. 아이들과 게임을 하는 영상이 뒤에 계속 이어집니다. 이상 UncleLoi였습니다. 감사합니다.